며칠 뒤
방마다.
다 자고 있어요? 아니, 아홉 시가 넘었는데도요?
우리는 이, 시간이 그렇죠.
아홉 시 넘게.
어린이집에 간 금성이를 빼곤 아침잠에 푹 빠져있는 가족.
이 새끼가 이, 저기 뭐야. 언제 들어왔어? 너. 어. 어. 몇 시 들어왔어? 열두 시에 들어와. 엄마 열두 시에 들어갈게. 아니요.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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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아빠 어디 가자고?
다림이 가자,
다리미?
공연이 없다고 마냥 놀 수만은 없는 법. 모처럼 연습에 다시 나서보는 가족이다. 오늘은 새로운 노래에 맞춰 난타를 연습하기로 한 아빠 영진 씨.
두 번 닭다리가 두 번 가야 돼. 이것도 두 번 하고. 그러니까 여기를 한 번은 갔잖아. 다시 이렇게 치고 또 한 번 갔잖아. 다시 치고 바로 엇박자. 예? 그게 두 바퀴 도는 거라고. 어? 그 각설이는 약간의 국악 리듬을 가지고 이제 한 가지 두 가지를 가지고 여러 가지 모션으로서 그냥 치는 거고, 우리는 드럼하고 난타하고 어, 국악하고 그 접목을 시켜서 했기 때문에 조금 틀리죠, 그거하고는. 그래서 우리는 엇박자를 쳐도 좀 틀리게 하고 다른 사람보다.
이런 걸 어디서 뭐 배운 거예요? 아니면
배운 게 아니라 내가 한 십 년간은 이거 내 나름대로 내 박자를 만들려고 노력을 한 거죠. 야! 같이 이 새끼 똑바로 똑바로 시작! 에이씨, 그냥 바로 닭다리 가니까 그러니까 틀리잖아. 음악이 햇빛 하면 닭다리 가야지.
새롭게 들어가는 곡인 만큼 한신 씨에게도 박자 맞추기가 까다롭다.
쉬어! 쉬어 그냥! 쉬었다가 닭다리 바로 가니까 그러니까 어긋난다니까. 왜 자꾸 거기를 왜 쳐?
며칠간 북채를 놓았던 아라 씨는 또 어떠랴. 처음부터 아빠 눈에 거슬리는데.
이렇게, 이렇게 가야지.
매일 아르바이트에만 나가고 연습을 전혀 하지 않은 아라 씨. 알고 있던 리듬도 잊어버린 모습에 아빠 영진 씨는 슬슬 신경이 곤두선다.
백 번을 가르쳐줘. 백 번을 해야, 저기 한 번은 해야 될 거 아니야, 한 번은.
오빠 나 이거 안 할래.
뭘 안 해, 안 해.
네가 안 하면 앞으로 엄마가 안 해 지금?
가뜩이나 어려운 리듬에 아빠의 꾸지람까지 들어 살짝 속이 상한 아라 씨.
아이고 진짜. 그만해. 오늘, 오늘 그만해. 야!
다시 한 번 해. 다시 한 번.
그만해.
무조건 화부터 내는 아빠 때문에 결국 눈물까지 보이는 아라 씨.
하기 싫어?
아 진짜.
어?
아까 그만둔다는 소리도 아닌데 무슨 하기 싫어 하기, 하기 싫대. 저 있잖아.
하기 싫어서 그러지 너 지금. 어? 어?
부드럽게 좀 하면 여기가 됐나? 마음에도
부드럽게 해서 될 게 아니지. 안 되는 걸 어떻게 안 되는 걸 열심히 해야지.
안 되는 게 어딨어? 부드럽게 부드럽게 해서 안 되는 게 어딨어? 잡아먹을 일 있어?
당신이나 열심히 해, 당신이나.
아이고 좀 쉬었다가 그러니까 막혔다 싶으면 쉬었다가 가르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냥 직진으로 빡 찌르니까 아 문제지.
삼백육십오 일 맑은 날이 있으면 흐린 날도 있기 마련이다.